올해 9월 말 우리나라의 외환 보유액이 사상 최대치를 경신했습니다. 한국은행이 발표한 2021년 9월 말 외환 보유액 자료에 따르면 지난달 말 우리나라의 외환 보유액은 4,639억 7천만 달러로 전월 말 4,639억 3천만 달러 대비 4천만 달러 증가했습니다. 외환 보유액은 올해 4월과 5월 2개월 연속 사상 최대를 기록한 바 있습니다. 이후 6월 미 달러 강세 등 영향으로 감소세로 돌아섰지만 다시 7월부터 3개월 연속 역대 최대치를 경신하고 있습니다. 다만 달러 강세로 증가폭은 전월 52억 달러에 비해서는 크게 줄었습니다.
2021년 9월 말 우리나라 외환보유액은 4639.7억 달러로 전월 말 대비 0.4억 달러 증가했습니다. 이는 기타통화 표시 외화자산의 미 달러화 환산액 감소에도 불구하고 외화자산 운용수익 등이 증가한 데 기인합니다.
지난 9월 말 주요 6개국 통화 대비 달러 가치를 나타내는 미 달러화 지수는 94.34로 전월 대비 1.8% 상승했습니다. 하지만 주요 통화의 대미 달러화 환율은 감소했습니다. 지난 9월 말 엔화와 파운드화는 각각 1.8%, 2.4%씩 절하됐습니다. 또 호주 달러화와 유로화는 각각 1.6%, 1.7%씩 절하됐습니다. 또 지난 8월 말 기준 우리나라의 외환 보유액은 전달 대비 52억 달러 증가한 4,639억 달러이며 세계 8위 수준으로 집계됐습니다. 이번 달에도 우리나라의 외환 보유액이 4개월 연속 최대치를 경신할지, 달러 강세로 한풀 꺾이며 하락 반전할지 관심이 쏠립니다. 뉴스토마토 김충범입니다.